안녕하십니까, 백승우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파주에 위치한 아파트 모델하우스에 나와 있는데요. 이 현장 같은 경우는 2022년 9월에 입주 예정인 미분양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현재 공사를 하고 있고요. 추가 첨부 관련 자료는 제가 영상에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의 세대수는 총 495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중에서 지금 현재 남아있는 잔여 세대는 몇 개 없다고 합니다. 대략 5개에서 6개 정도 남아 있고요. 아마 제 생각인데 요거마저도 다음 주면 모두 분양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략적인 분양 가격은 평당 800만원대 수준으로 경기권 치고는 평당 가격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닙니다. 분양 평수는 25평, 30평 소형 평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중대형 평수는 필요 없다, 그냥 비싸지 않은 소형 평수만 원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은 꼭 끝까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장 위치는 파주시 파주읍 연풍리에 위치해 있고요. 단지 주변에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요 학군들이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차나 버스 이용 시 한 5분에서 7분 정도 나가면 경의선 파주역 이용도 가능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중도금 대출은 60% 무이자로 실행이 된다고 합니다. 이거보다 더욱 자세한 사항들은 상단에 표기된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영상 빠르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영상 바로 출발을 할 텐데요. 그 전에 한 가지 말씀을 먼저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모델하우스로 꾸며진 타입은 59A 타입 그리고 B타입 뿐인데요. 59A 타입 같은 경우는 타워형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 그리고 59B 타입부터 D타입까지는 판상형 구조로 설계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59B 타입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앞에는 이제 전실 공간인데요. 넉넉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앞에 방화문은 설치가 되겠죠. 그리고 신발장 같은 경우는 4칸 마련이 되어 있는데, 내부를 보면 뭐 다른 신발장들이랑 뭐 크게 차이는 없네요. 그리고 앞에는 전실 거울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 외출하시기 전에 옷 매무새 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넉넉한 신발장 공간 살펴보셨고, 그리고 중문은 설치가 되지 않는다고는 하네요. 네. 그리고 들어와서 우측에는 공용욕실과 작은 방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좌측에는 짧은 복도식으로 이루어진 5구 타입입니다. 자, 공용욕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메인 욕실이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넉넉하네요. 그리고 앞에 젠다이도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욕실장도 한번 내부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자, 굉장히 내부 공간이 실용적이게 짜여져 있네요. 콘센트 꽂을 수도 있게끔 마련이 되어 있고요. 욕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코너장 그리고 샤워기까지 마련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욕실에서 나와서 우측에는 작은 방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사이즈고요. 대체적으로 그렇게 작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아셔야 될 사항은 이제 발코니 확장비가 보통 2천만 원이라고 해요. 하지만 발코니 확장비 자체가 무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확장 비용 자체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은 빌트인이 되진 않는다고 하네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배관이나 이런 거는 설치가 된다고는 하지만 설치 비용 자체는 이제 직접 사비로 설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붙박이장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내부 공간 붙박이장의 모습이고요. 서랍도 두 칸 마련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외부 서랍도 이렇게 세 칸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붙박이장 같은 경우도 어쨌든 무상입니다. 결론적으로는 무상이고, 그리고 복도를 정면으로 조금만 가다 보면 좌측에 이렇게 팬트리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어요. 네. 야, 5구 타입의 이런 사이즈의 팬트리라 굉장히 놀랍습니다. 네. 공간도 상당히 이 폭이 너무 넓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현재 마련되어 있는 시스템 장 같은 경우도 무상입니다. 무상 옵션입니다. 이렇게 넓은 팬트리 살펴보셨고, 그리고 반대편에는 중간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중간방 모습이고요. 사이즈도 넉넉합니다. 굉장히 넉넉하고 성인 두 분이서 사용해도 될 것 같은 그런 사이즈예요. 이렇게 상당히 넓고요. 그리고 발코니 같은 경우도 어쨌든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확장비 자체가 무상이기 때문에 발코니 샤시 비용도 당연히 무상이겠죠. 네. 자, 그리고 이렇게 좀 전에 보셨던 작은 방과 지금 보여드린 중간 방 같은 경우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선택 1은 이제 기본형 방 두 개로 사용을 하시는 거고, 또 하나의 선택 옵션은 이제 침실 오픈형이라고 해서 벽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거실을 조금 더 넓게 활용을 하는 그런 구조이고요. 이거는 그냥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방과 거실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거실부터 살펴볼게요. 거실도 이거는 약간 5구 타입은 아닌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대략 한 28평, 실평수 28평 정도 돼 보이는 거실 사이즈예요. 굉장히 넓게 나왔네요. 서비스 면적이 조금 많이 넓게 나온다고 하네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온도 조절기, 이렇게 스위치, 패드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물천장까지 설치가 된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그냥 25평 사이즈가 아닌 것 같아요. 네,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주방 공간이고요. 확실히 넓습니다. 주방 공간도. 식탁 자리도 이렇게 보시면 넉넉하다는 게 보여지실 거예요. 이렇게 넉넉한 식탁 자리 보셨고, 지금 요거는 그냥 전시용품이에요. 그래서 냉장고 장 양문형으로 이제 한 대 들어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븐, 광파 오븐까지 무상입니다.
밑에는 밥솥, 이거는 수납 공간, 이렇게 해서 디귿자형으로 된 주방이고요. 자, 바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폭 자체도 넉넉합니다. 그리고 3구 가스레인지 쿡탑으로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이쪽도 이제 양념통 이런 거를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주방창 되어 있고, 그리고 주방 옆에 있는 다용도실 보실게요. 보시면 다용도실 공간도 폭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래서 뭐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다 들어갈 수가 있을 만한 그런 여유가 있는 공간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청소 수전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정면에는 이제 가스 보일러 자리고요. 이렇게까지 거실, 주방, 다용도실까지 살펴봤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안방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자, 안방이고요. 그리고 안방에도 다용도실 공간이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 지금 시스템 에어컨이 보여지는데 요거는 그냥 전시용이에요. 네, 전시용이고 시스템 에어컨 자체는 빌트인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안방 사이즈도 넉넉해요. 넓게 잘 나왔어요. 네, 잘 나왔고, 다용도실 한번 살펴볼까요? 다용도실도 폭이 넓어요. 네. 그래서 여기다가 세탁기를 두고 활용을 하셔도 부족하지 않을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천장에는 이제 전동 빨래 건조대까지 기본으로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여기는 그냥 대표 공간이 될 거고요. 나와서 자, 파우더룸 그리고 드레스룸이 보여지고요. 그리고 좌측에는 욕실이겠죠. 정면에 보이는 드레스룸 먼저 살펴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고, 아무래도 이렇게 59 타입이다 보니까 드레스룸 공간은 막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닌 것 같고, 그래도 좁지 않은 드레스룸 공간이고요. 시스템장 같은 경우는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문을 한 번 더 열면 여기는 이제 실외기실이고요. 왜냐면 실외기실도 이제 문이 하나 있고, 그리고 드레스룸 문도 있기 때문에 소음은 발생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화장대도 이제 기본적인 그냥 화장대 같고요. 안방 욕실 살펴보겠습니다. 와, 근데 이게 확실히 아파트이다 보니까 욕실 자체가 조금 더 넉넉해 보여지네요. 비데 들어가져 있고, 청소수전 되어 있고, 젠다이 되어 있고, 욕실장도 이렇게 욕실장 내부가 꼼꼼하게 <laughs> 실용적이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샤워 부스까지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샤워실 자체도 넓어요. 넓고 코너 선반 1개 들어가고, 기본 샤워기랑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59B 타입 영상을 촬영을 마쳤고요. 이어서 59A 타입 촬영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파주에 위치한 미분양 아파트 모델하우스 영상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렸던 그 타입 같은 경우는 59A 타입 그리고 59B 타입 두 가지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이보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상단에 표시된 대표번호로 꼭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하나부터 열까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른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